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앙일보 김방현 기자는 지난 4.15 총선 이후 제기된 선거무효소송 두 곳, 즉 경기 오산과 파주을 선거구 재검표 현장을 직접 취재했다고 합니다. 김 기자는 재검표 현장에서 신권다발 뭉치 같은 투표지, 즉 있을 수 없는 그런 투표지를 직접 받고 또 비례대표용지와 지역구 투표지가 중첩 인쇄된 한 장에 담겨있는 일명 배춧잎 투표지 역시 나와서는 안 되는 그런 불법 투표지, 그리고 정말 희한한 붉은 화살표가 찍힌 그런 투표지도 직접 목격한 것입니다. 이를 토대로 해서 김방현 기자는 지난 7월 5일이죠. 취업 특혜에 가려진 선관위 더 큰 의혹, 화살표 용지의 비밀, 이런 제목으로 칼럼을 썼습니다. 저는 이러한 기사를 용기 있게 쓴 김방현 기자를 응원한 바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기사가 나갈 수 있도록 허락한 중앙일보도 응원했습니다. 반면에 경제신문의 노경목 기자는 지난 7월 7일 부정선거 또 태블릿 조작설 이런 것들 다 음모론이라고 하는 그런 취재글을 썼습니다. 부정선거 태블릿 조작설, 음모론에 빠진 전직 당대표들, 이러한 제하의 칼럼을 쓴 겁니다. 황교안 전 미래통합당 대표는 대법원까지 나서 문제가 된 4만 5천여 장의 투표용지를 전수조사하고 문제가 없다 이런 결론을 내렸지만은 음모론으로 선거 체제를 무너뜨리려 했으니 자중하라, 이렇게 훈계까지 했습니다. 저는 노경목 기자가 재검표 현장을 직접 취재했더라면 이렇게 가볍게 음모론이라고 치부하는 그런 기사를 작성할 수는 없었을 것이라고 봅니다. 나아가서 지난 총선 관련 선거무효 소송이 126건이 제기됐지만은 법정 기한인 180일, 제수일로부터 180일은 고사하고 1년 2개월까지 단 한 곳도 재검표하지 않았었습니다. 이런 불법을 알았다면은 노경목 기자가 과연 그렇게 대법원을 신뢰하는 톤으로 인용하지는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노경목 기자의 이러한 행태가 일부의 잘못된 이야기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국내 주요 언론 거의 대부분이 노경목 기자와 같은 그런 잘못된 입장을 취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재검표 현장의 목소리가 중앙일보 김방현 기자를 제외하고 주요 신문사에서 제대로 된 기사가 한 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재검표 현장에 들어가서 또 선거 재판 현장을 분명히 취재했다면 이런 불법 투표지를 기자들이 목도했을 겁니다. 정상적인 기자라면 정말 당연히 보도 기사를 작성했을 겁니다. 그러나 기사 한 줄 나오지 않고 침묵만 지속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언론은 사회의 어둠을 비추는 정의의 등불이 되어야 합니다. 언론이 늘 깨어 있어서 일반 사람들의 주의를 불러일으키고 또 계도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등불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오히려 깨어있는 일반 시민들이 유튜브 등을 통해서 피토하듯 부정선거를 경고하고 있는 그런 판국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중앙일보 김방현 기자처럼 기사를 발로 쓰고 기자의 양심을 기사화한 중앙일보에 감사드립니다. 지난 총선 재판을 고의로 미루면서 균형과 신뢰를 잃은 그런 사법부가 있지 않나. 또 이런 말도 안 되는 행태를 의도적이라고밖에 할 수 없을 정도로 외면하는 그런 주요 언론이 있지를 않나. 참 걱정이 태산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장서서 선거 정의를 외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정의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